보배로운 믿음을 예수님이 주셨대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므로 믿음이 나를 주장한다는 말은 누가 나를 주장하는 겁니까?
예수님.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님께서 나를 주장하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 나를 주장하네. 믿음이 누구를? 나를 주장하네. 악한 마귀가 나를 저주할 때도 믿음이 나를 지키네. 우리 한번 더 처음부터. 믿음이 나를 주장하네. 믿음이 나를 주장하네. 악한 마귀가 나를 주저할 때도, 맞아, 저주할 때도 믿음이 나를 지키네. 오직 다같이 예수님의 믿음이 내 안에 넘치시니 그의 의로움이 내게 넘치네. 믿음이 날 주장했네. 예수님의 믿음이, 예수님의 믿음이 내 안에 넘치시니 그의 의로움이 내게 넘치네. 아멘. 믿음이 날 주장. 처음부터 해볼까요? 믿음이 다같이. 믿음이 나를 주장하네. 믿음이 나를 주장하네. 악한 마귀가 나를 저주할 때도 믿음이 나를 지-. 다같이 믿음이 둘 셋. 믿음이 나를 주장하네. 아멘. 믿음이 내 안에서 나를 주장하네. 누가? 악한 마귀 저주할 때도 믿음이 나를 지키네. 우리 하나씩 예수님의 예수님의 믿음이 내 안에 넘치시니 그의 의로움이 내게 넘치네. 믿음이 날 주장. 우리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믿음이, 예수님의 믿음이 내 안에 넘치시네. 그의 의로움이 내게 넘치네. 아멘. 믿음이 날 주장했네. 믿음이 날 주장했네. 믿음이 날 주장했네. 믿음이 날 주장했네. 믿음이 날 주장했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 잘 들립니까? 아, 할렐루야. 예, 이 시간 우리 어, 재정의복 시리즈 예, 열세 번째네요. 자, 여러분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저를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고 성령의 나타남과 그 능력으로 담대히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말과 내 지혜로 하지 않게 하시고 성령의 나타남과 그 능력으로 담대히 말씀을 전할 때 오늘 듣는 이들에게 큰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은 재정의복 시리즈 십삼, 열세 번째 은혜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에 대해서 말씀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누군가가 정성을 다해서 선물을 준비했는데 그 사람이 반응이 시큰둥해. 감사하지도 않아. 그럼 다음에 그 사람에게 또 주고 싶을까요? 준 것도 뺏고 싶을까요? 예, 내가 줬는데요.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반응도 시큰둥하고 기분도 안 좋아해. 줬더면 더 안 좋아해. 그럼 차라리 뺏고 싶습니다. 주라 주라 안 줄게. 니 말고 내가 다른 사람한테 주지. 이래 된다니까요. 그죠? 여러분, 하나님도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요, 여러분에게 왜 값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죄도 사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도 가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값없이 하나님의 생명도 주시고 또 주님이 저주도 대신 당하심으로써 우리에게 아브라함의 복을 주시고 예수님이 채찍 맞음으로 왜 여러분의 건강을 주시고 왜 그분이 가난한 삶을 사심으로 여러분의 부유함 주셨을까요?
제일 첫 번째, 제일 강한 첫 번째 이유는요, 바로 여러분이 그 은혜에 감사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반응이요, 반응. 반응이 참 중요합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요, 참 관계를 잘하는 사람 있고 못하는 사람인데 그 중에 이제 제일 큰 게 뭐냐면요, 반응이에요, 반응. 여러분 보세요. 누군가가 카톡으로 여러분에게 말을 걸었어. 그럼 대답 안 하면 어떻게 되죠? 바로 끝납니다. 여러분, 가장 빠르게 관계가 끝내는 방법이요, 상대방이 말을 걸었을 때 반응 없으면요, 바로 끝납니다. 이게만큼 강력한 사람과의 관계를 차단시키는 게 없다니까요. 또 반대로 여러분, 가장 강력하게 그 사람의 마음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요, 반응이에요, 반응. 누군가 여러분에게 선물했을 때 여러분 반응을요, 너무 기뻐하면서 아, 너무 좋아해. 안 그래 너무 갖고 싶었다. 그럼 여러분 어때요? 다음에 또 주고 싶고 또 이 사람에 대해 좋아하는 마음이 생겨요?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우리 하나님도 똑같대요. 자, 보세요. 시편 십삼 편, 아, 백삼 편 일 절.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이름을 송축할 송축하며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심지어 내 안에 있는 모든 장기들까지 뼈, 영, 혼 모든 것들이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많은데 그 은혜를 잊지 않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겁니다. 한마디로 뭐냐면 내가 너에게 이렇게 사랑으로 값없이 은혜를 베풀어 주니까 너희는 그거에 반응하라는 거죠. 반응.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왜 여러분에게 항상 은혜로 값없이 죄인에게, 원수였던 우리에게 모든 죄를 사하시고 대신 죽어주시고 또 값없이 복도 주시고 왜 그러셨을까요? 하나님께 찬양하고 영광 돌리고 감사하라. 만약에 여러분이 뭔가를 해가지고 열심히 해가지고 애쓰고 노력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도 잘 지키고 기도도 하루에 열 시간씩 하고 또 전도도 하루에 백 명씩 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그래 내가 내게 잘했으니까 상을 주겠다 해가지고 여러분 뭔가 여러분 복을 준다면 감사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내가 잘해서 상 받은 건데. 누구를 자랑할까요? 나를 자랑하죠. 하, 그래 내가 이렇게 전도 백 명을 하루에 했더만, 하루에 어, 열 시간씩 기도했더만, 내가 하루에 어, 백 장씩 성경 봤더만, 어, 하나님께 나에게 이렇게 복을 주셨다라고 말하면 누굴 자랑합니까? 자기를 자랑합니다. 그 자기 자랑하다가 망해가지고 교만해서 망해가지고 지옥 갈 걸 하나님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 그걸 두려워한대요. 왜 두려워하냐? 우리가 지옥 갈까봐. 우리를 너무 사랑하는 우리가요, 지옥 갈까봐 두려워한대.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어떻게 죄밖에 짓지 않은 우리에게 값없이 은혜로 구원도 해주시고 죄도 사해 주시고 심지어 복까지 주신다는 거예요. 재정의 복까지 주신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들 할 일은 바로 이 시편 백삼 편 일 절 말씀대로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하나님의 은혜를요 잊지 않아요. 그리고 송축하고 찬양하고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자, 보세요. 그래서 주님이 어떻게 하셨냐? 값없이 죄밖에 짓지 않은 우리에게요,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실 것이며, 이거는 구약에 약속한 거거든요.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할 것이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울 것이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할 것이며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건강하고 온 힘과 능력을 부어줄 거라는 것입니다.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해 한대. 좋은 것이 뭐겠어요, 여러분? 재정의 복도 제 좋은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거로 우리 소원을 만족하게 할 거래요, 여러분. 그런데 왜 이렇게 하셨다고요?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고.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고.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이 은혜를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 은혜를 잊어버리면 어떻게 된다는 걸까요? 그분께 감사하지 않고 그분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지 않으면 더 이상 복을 안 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복받는 비결은요, 바로 이거예요. 진짜 그 은혜 잊지 말고 항상 감사하고 매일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 요거 있잖아요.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사 절 사 절.
자, 여러분 보시면요, 항상 기뻐하래요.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래요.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할렐루야. 범사에 감, 범사는 뭐죠? 모든 것이 모든 것. 그리고 항상 기뻐하래요. 여러분, 범사에 감사하는 자는 항상 기쁨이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 항상 원망, 불평, 예, 짜증, 이게 막 올라온다니까요. 근데 그걸 단번에 이길 수 있는 비결이요, 하나님 베푸신 은혜 감사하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모든 것에 감사하라. 모든 것. 내가 지금 돈이 없어도 감사하는 거. 지금 여러분 재정의 복받기 위해서는요, 어떻게 감사하라면요, 지금 돈이 없는 것도 감사하시면 돼요. 예. 하나님, 그런데 어떻게 감사하냐? 저를 어? 믿음으로 감사하는 거죠. 주님, 지금 제가 돈이 하나도 없지만 우리 주님께서 이미 저에게 재정의 복을 다 부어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가난한 삶을 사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미 예수님이 가난한 삶을 사셨기 때문에 이미 저는 재정의 복을 값없이 은혜로 받은 자입니다 하고 감사하는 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너희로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뭐라고 적혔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아야 돼. 은혜를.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은혜 감사하라는 거예요. 그 은혜 영광 돌리고 찬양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 하는 이유는 우리 주님이 여러분을 위하여 가난하게, 가난한 삶을 사심으로 부유하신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위하여, 나를 위하여 가난하게 사심으로 우리에게 이미 부유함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그 은혜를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 오늘 하루 계속 감사해 보세요. 계속 감사. 자, 그런데 하나님께 감사뿐만 아니라 어떤 자가 복을 받느냐? 여러분, 실제로 세상 사람들도 복받는 사람 특징 목록 반드시 공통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 복받은 사람들, 재정에 복받은 사람들도 그들은요, 감사가 막 입에 넘쳐나요. 예. 근데 그 졸부 막 갑자기 땅 부자 되고 그런 거 말고 진짜 제대로 된 부자들은요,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항상 사람들이 감사하더라고요. 예, 조그만 거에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니가 지금 이제 치매가 걸리셨는데, 치매가 우리 어머니 착한 치매가 왔어요. 그 착한 치매가 온 이유도 뭐냐면요, 감사하더라고요. 우리 아버, 우리 아버지는 별로 감사를 많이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치매를 좀 안 좋은 치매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우리 어머니는 진짜 얼마나 감사가, 감사가 입에 달고 살아요. 이번에 그 어르신 유치원 거기서 어 어르신 유치원에서 생일 잔치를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엄마가 생일이 아직 멀었는데 이제 미리 한 달이니까 이제 미리 생일 잔치를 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 엄마 표정이 사진 찍어보니까 막 얼굴이 좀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지 가족들한테 물어보니까 우리 엄마가 감동받아서 눈물 흘려가지고 감사한다고 입이 얼굴 표정이 그랬대요. 눈물 흘리면서 감사를 하더래요. 여러분, 눈물 흘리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사람들이 감사해 보셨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감사하는 자는요, 하나님이 얼마나 감동받겠습니까? 제가 진주에 내려갔을 때, 어머니 모시러 내려갔을 때 우리 엄마 그 휠체어를 끌어들였어요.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뭐라냐면요, 우리 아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이런 나를 부족한다고 죄밖에 짓지 않은 나에게 이렇게 그 의자로 끌어주니 감사합니다. 작은 거에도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도 감사하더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불충한 죄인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 아들이 이렇게 저를 휠체어를 끌어주니 감사합니다. 막 눈물 흘리면서 감사하더라고요. 예, 이렇게 감사하니까 제가 감동받아가지고 은혜 받아가지고 왔다니까요. 여러분, 감사가 사람 감동시킵니다. 정말로 감사해 보세요. 근데 언제 더 감사하면 능력이 있을까요? 작은 것에. 알사탕 하나 준 거에도 진짜로 감사해보고요. 껌 하나 준 것도 감사해보고, 나에게 미소 하나 지어준 거에서도 감사하고, 나에게 조그만 친절 베풀어 준 것도 감사해보세요. 제가 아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어, 자식들도 참 잘 키우고 또 남편도 참 잘 돼가지고 참 귀한 분이에요. 아, 그 사람이 이렇게 가정이 잘 되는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이분은요, 아주 조그만 것에도 감사하더라고요. 조그만 것에도 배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문자 하나 해준 것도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하더라고요. 여러분, 이렇게 감사해 보세요. 감사하면 사람들이 여러분 더 잘해주고 싶어요. 하나님도 더 잘해주고 싶어. 근데 반대로 불평해 보세요. 주신 거에 감사하지 못하고 만족하지 못해 보세요. 원망해 보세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이라도 안 주고 싶을 거야. 준 것도 뺏고 싶을 거예요. 그죠? 여러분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불기둥님, 제가 이렇게 부족한데 저에게 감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벌써 이렇게 감사하니까요. 저도 어, 불기둥님에게 더 잘해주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감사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너희로 부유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그렇게 주님께 얼마나 감사해야 돼요. 매일매일 시시때때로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주신 것도 감사하고 주실 것도 감사하고, 아시겠죠? 주신 것 조그만 것 그때도 감사해가지고 계속 해보세요. 여러분. 주님, 저를 숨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심장 뛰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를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제가 이 다장교에서 복음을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두 다리 두 팔 멀쩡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할 거 찾아가지고요, 계속 감사해보세요. 여러분, 진짜 이름 안에 평강과 기쁨이 넘쳐납니다. 항상 기뻐하게 됩니다. 사람에게도 감사해보세요. 여러분. 부모님에게도 감사해보세요. 자녀에게도 감사해보세요. 여러분. 교회 지체들에게 감사해보세요. 조그만 나에게 한 것도요, 손잡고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고마워요. 그럼요, 더 잘해주고 싶다니까요. 근데 계속 불평해. 엄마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 아빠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 이러면요, 내가 안 해줬다고? 그래, 이제 네 원하는 대로 안 해줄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어떻게 아뢰래요? 감사함으로 아뢰래. 감사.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한다는 것은요, 이미 해주셔서 감사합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기도를 잘 살펴보시면 예수님이 어떤 기적을 일으킬 때요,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요, 어떻게 하냐? 이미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꼭 예수님 기도 잘 들으면 감사 기도를 합니다. 이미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우리 어, 유튜브 성도들과 우리 다자한교회 지체들에게 너무 감사해요. 부족한 저를 이렇게 따라주고 저를 믿어주시고 또 저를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저는 항상 행복합니다. 기쁩니다. 우리 다자한교회 성도들과 유튜브 성도들 때문에 저는 항상 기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래요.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 감사하면요 평강이 넘쳐난대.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면 모든 지각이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러분, 제가 계속 이야기했죠? 이 복음의 말씀, 여러분께, 여러분에게 이미 재정의 복을 주셨다는 이 말씀이요, 금방 열매가 안 맺힙니다. 자라나서 열매가 맺혀야 되는데 여러분 이 말씀을 빼앗기는 순간에 말짱 도루묵이 됩니다. 그럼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요. 그래서 자라나서 열매 맺게 하려면 여러분 마음과 생각을 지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마음과 생각을 지키셔가지고 여러분 그 마음과 생각을 지켜가지고 이 복음의 말씀 빼앗기지 않도록 하셔야 돼요. 그 좋은 방법이 뭐라고요? 감사하는 거, 감사. 여러분 문제가 생길 때, 염려할 거리가 생길 때 믿고 감사하며 하나님께 맡겨보세요. 그럼 여러분 평강이 넘칩니다. 여러분. 자, 민수기 십사 장 이십육 절에도 보세요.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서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여러분 감사 반대가 원망입니다. 그죠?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게 하나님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요, 감사하지 않고 원망한 걸 너무너무 싫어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여는 말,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러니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무서운 겁니다. 입을 조심하셔야 돼요. 입에서 감사가 넘친 자는요, 그 감사한 대로 더 풍성히 채워주십니다. 그리고 어, 주님이 귀에 들린 대로 행해 준다 했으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 여러분, 주님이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저에게 이렇게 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가진 것에도 주신 것에도 감사하고 주실 이미 주실 것에도 감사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요, 여러분 하나님 귀에 들린 대로 하나님이 반드시 여러분에게 넘치게 재정의 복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모든 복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도 감사하고 하나님께도 감사해 보세요. 작은 것에, 사소한 것에도 찾아가지고 감사하시면요, 얼마나 기쁠까요? 여러분이 기쁘고 하나님도 기쁘고 여러분 주위의 사람도 기쁩니다. 여러분. 그럼 사람들이 여러분을 좋아할까요? 안 좋아할까요? 여러분 잘 보세요. 항상 원망하고 불편한 사람 가까이 하고 싶어요? 안 가까이 하고 싶어요?
그리고 조금 잘해줘도 만족하지 못하고 계속 불평해. 이러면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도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을 거예요. 그런 사람은. 아니, 항상 내가 그렇게 해줬는데도, 내가 내게 생명까지도 줬는데, 모든 걸 줬는데 계속 원망하고 불평하냐? 그래, 네 원망 불평한 대로 내가 해줄게. 예, 그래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감사해 보세요. 영광 돌려보세요. 작은 것에도 감사하고 찾아내서 감사하고. 그러면 하나님이요, 너무 기뻐서 그 사람에게 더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사람들도 여러분에 더 잘해줍니다, 여러분. 여러분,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는 게요, 여러분이 누군가가 여러분이 조그만 작은 친절만 베풀어줘도, 미소만 띄워줘도, 저에게 너무나 사랑스러운 미소를 띄워주셔서 제가 너무 행복하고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해보세요, 여러분. 그 사람이 행복해진다니까요. 그 말을 듣는 사람이 행복해지면서 여러분에게 감사한 마음이 생긴다니까. 아, 저 사람 너무나 참 사람이 됐구나. 내가 저 사람 뭔가 더 잘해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든다니까요. 회사에서도 상사에게 항상 감사해보세요. 선물까지 주면서 감사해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회사 상사가 잘 안 해줄까요? 더 어디 그 줄 때요, 그 사람 더 높이 높여줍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그 여러분 모든 사람에게 작은 것에도 감사하고 찾아내서 감사하고 하나님에게도 감사하고 작은 것에 주신 것에도 감사하고 이미 주실 것에도 감사하고, 감사하는 여러분 되셔서 하나님 주신 풍성한 복을 누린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를 따라 한번 선포해 보겠습니다. 저는 항상 기뻐하는 자요, 범사에 감사하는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절대로 잊지 않으며 그 은혜에 영광 돌리고 감사하는 자입니다. 작은 것에도 사소한 것에도 감사하며 주실 은혜도 감사하는 자입니다. 이미 주신 것을 믿고 감사하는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도 감사하는 자입니다. 나에게 조그만 친절을 베풀어 줘도 진심으로 감사하며 입에서 감사가 항상 넘쳐난 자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성령님 감사합니다. 부모님 감사합니다. 내 주위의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하루 감사가 넘쳐서 항상 기뻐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